안녕하세요. 영상으로 보는 패션 잡지 무빙매거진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라퍼입니다. 혹시 여러분은 어린 시절 사진을 꺼내서 들여다본 적이 있으신가요? 개구쟁이 같은 그 모습엔 어김없이 톡 튀는 색깔의 옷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10대에 들어서면서 약속이라도 한 듯이 무채색의 옷들로 가득하죠. 평범함을 좇다 잃어버린 자신의 색깔을 찾으려는 사람들의 브랜드, 라퍼의 SS 아이템을 지금 소개해드립니다. 첫 번째는 rich pants입니다. 20년도 이후로 이렇게 패턴 프린팅이 된 데님 팬츠들이 계속해서 사랑받고 있어요. 이 바지는 라퍼의 감성이 잘 녹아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라퍼의 시그니처 캐릭터가 다양한 포즈로 프린팅돼 있어서 참 유니크하고 위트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패턴이 강조되는 바지가 없는 사람이라면 하나 갖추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mouse backpack입니다. 전체적으로 무난한 디자인에 라퍼만의 색깔을 둥근 귀 모양으로 잘 표현한 것 같아요. 키치한 코디를 즐기시는 분이라면 컨셉을 마무리하는 아이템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티셔츠인데요. 라퍼의 이번 시즌 name 반항과 너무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에요. 귀여운 캐릭터, 그렇지 못한 제스처, 그리고 발랄한 색감까지 더해져 반항적인 이미지를 유쾌하게 풀어낸 것 같습니다. 컬러가 핑크라 좀 부담이 될 수 있기는 한데 비비드한 톤이 아니라서 생각보다 소화하기 좋을 것 같고요. 화이트랑 블랙도 있지만 프린팅이랑 제일 어울리는 핑크를 추천드립니다. 좀 다양한 색의 옷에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톤 다운된 색감의 아이템으로 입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tone on tone 배색으로 별 모양 포인트를 준 바지인데요. 이미지가 강렬해서 어설프게 코디하면 붕 뜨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. 그래도 스트릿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활용하기에 따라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 제품은 생지 데님 팬츠입니다. 다양한 스타일로 코디가 가능하지만 아메리칸 캐주얼처럼 테마가 있는 컨셉으로 코디하면 더욱 스타일리시할 것 같습니다. 사진의 모델처럼 흘러내리는 기장감으로 트렌디한 연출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앞으로도 편안하게 트렌드를 읽으실 수 있도록 좋은 브랜드와 좋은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빙 매거진의 구독료는 무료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